이제 대성당을 뒤로 하고 저희의 갈 길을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갈 길이 없어요.
포르투는 좁기 때문에 뭐 특별히 어디를 가겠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걸어 다니다가 발에 걸리면 들어가고 보이면 들어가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아, information. 참 이렇게 오래되어 보이는 집들이 참 정겨워 보이네.
너무 정겨워 보이진 않는데.
아, 좀 지저분해 보여? <laughs> 어떻게 보면 적당히 좀 지저분해야 정겨울 수도 있어요. <laughs> 너무 깔끔하면 정겨운 게 아니라 옆에 다가가기 힘듭니다. 자, 여기를 쳐다보고 있는 사람들 다시 한번 포르투 대성당을 한번 보고요. 아, 여기도 또 다른 전망대인 것 같아요. 하여간 가이드들이 서 있는 데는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가이드가 열심히 설명을 하고 있고요. 자, 지붕색과
Just stand right there.
이 유럽이 하나 먹고 들어가는 게 이게 지붕 색깔인 것 같아. 이 지붕 색깔이 이 주황색, 이 지붕 색깔이 도시를 예쁘게 만드는 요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것도 뭐 꽤
Museum.
있어 보이네요.
마사 museum.
마사 museum입니다. 자, 이런 한적한 골목길을 걸어봅니다. 이 포르투도 항구 도시면서 또 도루강이 가운데 흐르고 있기 때문에 언덕이 많습니다. 언덕 위에 지어진 도시. 그 언덕 위에 지어진 도시들이 계단이 많고 밤이 되면 야경이 멋있고 우리나라의 부산도 그렇습니다.
아, 아까 저기 와서도 어차피 걸어왔겠다. 와, 여기가 museum인데, 어우, 이용을 한번 보세요. 이야, 옛날에는 성당이었는데 지금은 museum으로 쓰고 있고요. 어우, 저 위에 아까 저 위에 있다 저희가 내려왔는데, 야, 정말 언덕 위에다 집 잘 지어놨다. 그치? 아, 불안해서 어떻게 사나? 저 안 무너지나? 모든 곳이 다 전망대네요. 그냥 언덕에서 내려다보면 전망대.
Kopf ist direkt daneben rechts. Dann kommt Kopf. Aber nicht hier.
어우, 잼 가게인데 아주 포장하고 진열을 아주 예쁘게 해놨네요. 여기는 그림 보니까 벌꿀 같고, 여기는 뭔가요? 뭐 이렇게 생긴. 자, 지금 또 다른 성당을 향해서 내려가는데요. 포르투가 지금 많이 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저기 공사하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저쪽으로 가야 될까요? 길 건너서 가요. 봄되는 집. 야, <laughs> 어우, 깔끔하기에 저기 도루강이 보입니다. 여기도 타일로 지은 집들이 있네요. 외벽을.
언덕이라고, 언덕.
언덕만이라고 말하면 지루하잖아.
아니야, 언덕이라고 말한 적이 없어.
그래서
다 깔끔하게라고만 했어.
아까 언덕이라고 다 했는데. 알겠습니다. 이제 깔끔학 대신 언덕을 쓰겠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여기 빨간색으로 된 건물은 뭘까요?
깔끔한.
<laughs> 아, 언덕 위에 지어져 있는데, 아, 언덕 올라오느라고 고생들이 많네요.
깔끔한.
포르투 여행하면 살 좀 빠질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아, 자기 이런 거 하나 산다고?
좋습니다. 안 사?
안 사.
좋습니다.
자, 저기가 성당이에요.
시청.
아, 시청이야? 시청으로 쓰나 보다. 빨간색 건물은 하드클럽이고요. 여기는 볼사 궁전인 것 같고요. 저 옆이 성 프란시스코 성당인데 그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비싼 거 엘리베이터.
팔라시오 다 볼사 궁전의 앞에 탑이 아주 예쁘게 세워져 있고, 주변 건물도 예쁩니다. 아, 저기도 입장료 내야 되나?
아, 저긴 못 들어. 사람도 없는데.
아우, 저 아가씨 저 저러다 떨어지면 어떡하려고. 말발굽 밑에 깔려서. 자, 옆에 성당이 보입니다. 성 프란시스쿠 성당. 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도 성당 파란색 아슐레주 타일로 된 것도 성당이고요.
여기도 파란색.
아, 여기도 아주 정갈하게 지어져 있네요.
자, 입장료 무료인 이 성당부터 보겠습니다. 아, 여기 성당이 공짜라고 그래서 구경하려고 들어갔더니요. 아마 지금 부활절 그 주간인가 봐요. 그래서 십자가에 이렇게 딱 걸어놓고 사람을 못 오게 하는 거 봅니다. 아, 성당에 들어오면 안 되는 줄 알았는데 다른 사람이 나오는 거 보고 들어왔습니다. 들어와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작지만 아주 정갈합니다. 야, 때론 이런 아담하고 소박한 성당들이 사람들한테 다가가기가 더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저 보니까 저기에 지금 대성당이 보이고요. 또 밑에서 위로 올라보는 느낌이 참 좋습니다.